허먼 멜빌이 쓴요 <clears throat> 모비딕이라는 여러분 소설이 있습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많을 건데 이 소설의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네, 사람이 아니죠. 무수한 배를 뒤집히고 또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죽였던 전설의 흰고래 모비딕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이 흰고래 이 캐릭터를요, 가방에도 아니면 책 표지에도 여러 곳의 캐릭터로 이렇게 그려놓은 것을 여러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흰고래 그걸 모비딕을 이제 모토로 해서 그 캐릭터를 이렇게 해놓는데, 이 모비딕에게 한쪽 다리를 빼앗긴 늙은 선장이 거기에 나오죠. 그래서 그는 이 고래를 향한 이 모멸감, 분노, 좌절로 삶을 탕진해버립니다. 그래도 그가 죽지 않고 사는 이유는 오로지 하나인 겁니다. 이 모비딕에 대한 복수, 이것만이 자기가 삶을 살아가는 이유인 겁니다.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니까 고래뼈를요, 자기 빼앗긴 의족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의족을 보면서 그 모비딕에 대한 복수심이 사그러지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자기 의족도 고래뼈로 만든 겁니다. 복수의 날을 기다리는 중 어느 날 이 모비딕을 잡기 위해서 항해를 떠납니다. 많은 선원을 모집하고 선장을 모집하고 그래서 이 항해를 떠납니다. 그래서 남아프리카 희망봉에서 인도양으로 태평양으로 그렇게 항해를 하는데 어느 날 물결이 막 산처럼 탁 피어오르면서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이 모비딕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서로가 생명을 건 사투를 벌이죠. 모비딕은 등에 수많은 작살이 꼽힌 채로 끝까지 버팁니다. 며칠에 걸친 싸움으로 선원들이 죽어나가지만요, 이 선장의 복수심은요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1등 항해사가 말립니다. 이거는 무모한 짓입니다. 이거는 미친 짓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요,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포기하느니 차라리 여기서 산산조각으로 부서져 죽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여러분 이 선장이 하는 겁니다. 사흘이 되던 날 선장은 마지막 보트를 타고 모비딕에게 작살을 명중시킵니다. 이 마지막 작살에 모비딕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몸부림을 치면서 바다 깊은 심연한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선장은 작살 그 줄에 목이 메어가지고 같이 끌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도 다 침몰하고 선원도 다 죽어버립니다. 여기서 선장과 모비딕이 누가 이겼느냐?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다 죽었는데, 그 복수심 때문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 복수를 이루었는데 다 죽어버렸는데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누가 승리하느냐? 승리했느냐? 대부분 우리는요, 내가 이 싸움에 내가 승리하겠다, 대부분 그렇게 하죠. 내가 누군가와는 내가 지지 않겠다라고 막 하죠. 다 죽어버렸는데 여러분 그 승리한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패할 수도 죽을 수도 있음을 알면서도 마지막까지 모비딕을 놓지 못하는 선장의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그 소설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기에 자신의 모든 인생을 허비하고 마지막 죽음까지 나아가게 한 것일까? 그런 물음을 던져주고 있는 거죠. 선장에게 모비딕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를 미치게 하고 괴롭히는 모든 것일 겁니다. 그것을 보기만 하면 가라앉았던 앙금들이 막 휘저어져 가지고 다시 올라오게 하는, 다시 분노가 올라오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비딕은 자신을 미치게 하는 그 무엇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죠. 그 쫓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미친 듯이 달려갑니다. 썩어질 욕망을 쫓으면서 버려야 할 복수만을 쫓으면서 끝내 작살을 놓지 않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 아닙니까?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이 일은 고된 일이 아닙니다. 세상에 가장 힘든 일은요, 헛된 일입니다. 의미가 없는 일입니다. 힘들어도 의미가 있으면요, 괜찮습니다. 반면에 그것이 헛된 일이 되어버리면요, 일명 사람들이 멘붕이 왔다 그러죠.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이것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했는데, 어떤 수고를 했는데, 이것을 위해서 내가 다 포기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할지 모르고 멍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요, 생각해야 돼요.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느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쫓아왔느냐? 내가 아직 놓지 못하고 있는 모비딕이 도대체 뭔가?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하고 속상하게 만드는, 그래서 내 안에 분노하게 만드는 그것이 뭔가? 내가 그것을 여전히 붙잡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겁니다. 고든 맥도날드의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고전 오래된 책이 있죠. 이 책에서 이 고든 맥도날드는요, 삶의 두 가지의 삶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충동에 이끌리는 삶이고, 두 번째는 소명에 이끌리는 삶. 이 두 가지의 삶이 있다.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 삶 중에 자신의 내면의 질서를 평화롭게 혼란하지 않게 만드는 삶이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충동에 이끌리는 삶은요, 세상의 가치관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일명 성공을 쫓는 삶, 나의 성공, 배우자의 성공, 자녀들의 성공, 그것이 인생의 모토이고 그게 목적입니다. 그걸 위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삶의 대부분이 뭡니까? 내 욕망에 의한 삶이잖아요. 나의 충동에 의한 삶 아닙니까? 나를 만족하기 위한 삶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더라라는 겁니다. 반면에 소명에 이끌리는 삶이 뭡니까? 말 그대로 자신이 태어난 목적과 비전을 깨닫고 그 비전을 쫓아 살아가는 삶, 이게 여러분 소명을 이끌리는 사람 아닙니까? 이런 사람의 내면을 조사해 보니까 내면이 너무나 조화롭고 여러분 평화롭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충동에 이끌려가는 사람의 내면을 보니까 날마다 혼란스러운 겁니다. 날마다 불안한 겁니다.
내면의 질서는 어떤 삶을 선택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라고 고든 맥도날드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충동에 이끌려가는 삶입니까? 소명이 이끌어가는 삶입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를 보고 여러분의 삶을 다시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달려온 길이 나의 만족과 나의 충동과 나의 욕심을 위해서 그동안 그렇게 나를 채찍하며 살아왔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삶의 목적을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생각나는 대로 살다가 죽을 뿐인 겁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삶의 우선순위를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세상의 가치관이 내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게 되는 겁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욕망이 이끄는 삶, 허무가 이끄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전히 우리는 육신에 먼저 빠른 사람이기 때문에, 육신이 원하는 데를 먼저 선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께서 주시는 목적 우선순위를 미리 정해놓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은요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가장 의미 있는 삶은요 목적대로 사는 삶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하신 일들을 충실하게 감당하며 사는 사람이 가장 의미가 있고, 여러분 그 삶이 여러분 가장 행복한 의미 있는 삶 아닙니까? 물론 그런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전히 힘든 일이 있죠. 내가 감당해야 할 짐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상쇄할 만한 기쁨과 즐거움이요 소명이 이끌어가는 삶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면의 질서가 평화로운 겁니다. 그 내면의 질서가 조화로운 겁니다. 왜 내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고 마음이 혼란스럽고 막 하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어떨 때 내 마음의 평안을 못 찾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 삶이 분명 충동에, 욕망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소명에 이끌리는 삶을 살면요, 내 내면의 질서가 평화로운 겁니다. 조화로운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가슴에 품고 살아야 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자녀와 직장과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고 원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라고 원한다고 됩니까? 바라고 원하는 만큼 내가 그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을 해야죠. 여러분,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노력과 수고를 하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흘리는 헌신과 수고와 땀이 있을 때 내 마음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 있는 겁니다. 그 나라를 꿈꾸고 그 나라가 이루기를 바라고 원하는 겁니다. 근데 내 삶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다른 곳에 쏟고 있다 그러면요, 그 나라를 여러분 바라고 원하지만 그 나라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지는요 물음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이 세워지는 곳에 임하죠. 그대로 또한 살아가고 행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는요, 풍성함이 있습니다. 생명력이 넘칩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인정하는 것이 일상이 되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꿈꾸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누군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미미하게 보여도 그것으로부터 변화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걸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이 뭐에 빗대서 이야기합니까? 누룩에 빗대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대인들이요, 듣기에는 매우 귀에 거스리는 말씀입니다. 첫 문장을 읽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불쾌했을지 상상이 갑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너무 놀라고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누룩은 그 당시에 부정하고 불결한 것으로 의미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에 먹는 음식도요, 누룩 없는 빵인 무교병입니다. 자기가 부정해지지 않기 위해서 누룩 없는 빵, 맛없는 빵을 먹습니다. 예수님도 누룩에 대해서는 부정적 입장을 보여줬잖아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바리새인을 누룩에 비유해서 말씀하잖아요. 그 예수님도 누룩이 사실 부정적 의미로 말하잖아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는 음행을 행하는 자들을 엄중하게 말하면서 음행을 행하는 자는 마치 누룩이 없고 순전한 그런 신앙을 가진 그런 고린도 교인들을 부패하게 만드는 그런 한 줌의 누룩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이 누룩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누룩은 유대인이나 그리스도인에게는 모두에게 불결하고 악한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면서 이 부정한 누룩을 상징으로 가지고 왔을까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표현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33절을 우리 다시 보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짧은 문장이지만요, 이 안에 단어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보면요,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부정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누룩만 나온 게 아니라 또 누가 나옵니까? 여자가 나오죠. 어떤 여자입니까? 그냥 평상시에 일상적인 여자, 빵을 만드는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뭐 여자가 나오는데 무슨 소용이냐, 무슨 의미, 무슨 그 걱정이냐 하지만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이게요, 충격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나라, 신성한 그 나라에 대해서 여자에 대해서 빗대어 이야기한다고? 여자가 일상적으로 하는 그 이야기를 빗대어 한다고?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자들은요, 부정한 존재를 여기는 겁니다. 그 부정한 여자를 여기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 구약에 보면 그렇잖아요. 여자들이 생리를 하게 되면 그 생리하는 기간 동안 부정하다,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다. 그래서 그 생리가 끝나면 그 정결하는 시간을 거쳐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들죠. 그건 생물학적인 건데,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은 그걸 가지고 여자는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여자와 종은 이 재물과 비슷하게 그렇게 여겨질 저런 정도입니다. 그 당시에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여자를 이야기하고 여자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이 자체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이렇게 누룩과 여자를 가져와서 했을까요? 의도적인 거죠. 의도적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을 때 그들이 도무지 생각할 수 없는 존재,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존재를 가지고 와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들의 선입관과 편견을 여러분 무너뜨리기 위해서, 깨뜨리기 위해서. 봐라, 너희들이 하찮게 여기고 작은 것이라고 무시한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지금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비록 눈에 잘 띄지 않는 누룩이라고 해도 그 누룩을 넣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그것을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보면요, 이 여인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밀을 반죽하고 있죠. 빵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하고 있냐는 거죠. 자신이 먹을 것, 가족들이 먹을 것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것이 여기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자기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 33절을 보면 가루 서말 속에라고 이야기하죠. 가루 서말이 어떤 정도의 양일까요? 그 당시에요, 100명이 먹을 수 있는 빵의 양입니다. 100명이 먹을 수 있는 빵. 여러분, 우리 밑에 1층에 파리바게뜨 다 휩쓸어 와도 100명을 먹을 만한 빵은 없죠. 100명이 먹을 양식입니다. 그럼 이 여인이 지금 자기 자녀들 먹으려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까? 아니죠. 큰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큰 잔치가 아니라요. 그 어마어마한 양의 반죽을 하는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누룩을 넣어가지고 부풀어가지고 더 크게 만드는 겁니다. 그 대단한 큰 잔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 여인이 뭘 하는 겁니까? 큰 잔치를 준비하는데 이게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이 먹게 하기 위해서 누룩까지 넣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의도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요, 알 수 있는 대목이 33절에 보면 갖다 넣어라는 말 속에 있습니다. 갖다 넣어. 이 말은요, 섞어 넣었다. 다시 말하면 몰래 넣었다. 이 누룩을 넣은지는 이 여인만이 안다라는 거예요. 잔치에 참석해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전혀 모른다라는 겁니다. 이 누룩을 넣은 여인만 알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것이며 그게 의미가 있는데, 그 일이 힘들어도 그 수고와 헌신으로 변화되고 달라진 것을 볼 때 우리는 뿌듯함을 느끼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누군가가 모르지만 누군가의 헌신과 수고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풍성해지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수고한 자만 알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수고한 자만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깨닫더라는 겁니다. 그 수고를 하지 못한 사람은 알 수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지 알지 모른다는 겁니다. 누가 합니까? 수고 헌신 한 사람만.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한 사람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게 되든 말든 그냥 내버려둔 사람 있습니까? 아니죠. 내 귀한 시간을 들여가 내 마음을 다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그게 여러분 어떻게든 상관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될까 관심을 가집니다. 어떻게 달라질까, 어떻게 좋아질까 관심을 가지죠. 당연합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을 여러분 한 곳에 관심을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와 헌신하는 그 사람은요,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초점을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지를요. 그래서 수고와 헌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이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헌신한 자만 아니까, 수고한 자만 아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라는 겁니다. 자꾸 붙들어서 헌신시키는 이유가 고생시키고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그 헌신한 자만 아니까, 그 수고한 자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는지를 아니까, 그래서 여러분 헌신하라 하는 것이지, 막 시간 없는데 뭐 교사하라 뭐 하라, 여러분 저를 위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을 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땀 흘리고 헌신할 때 그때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닫는 겁니다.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 보십시오. 이 여인이 그렇게 수고하는데도 그 먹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가로 서말밖에 100명밖에 못 먹는데 아니 어떻게 120, 130 먹을까? 모르는 겁니다. 누룩을 넣은 여인만 아는 겁니다. 요한 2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첫 이적을 베푸시죠. 가나안 혼인잔치의 이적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혼인잔치에 참석하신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이 잔치가 모자람이 없도록, 흥이 깨어지지 아니하도록 좋은 혼인잔치가 될 수 있도록 기적을 베푸시죠. 근데 이 기적의 도구가 누가 됩니까? 이 종이죠. 손과 발을 씻을 때 사용하는 물항아리에 물을 붓고 하객들에게 전해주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종들은 예수님의 이 명령에 순종하여서 그 물을 떠가는 중에 너무도 맛있는 포도주로 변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포도주를 마시는 하객들은 전혀 모릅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신지도 안 베푸신지도. 그러나 물 떠온 종들은 아죠. 왜 합니까? 분명히 항아리에 있는 물을 떠갔으니까. 그 물을 떠간지 자기가 아니까. 근데 가다가 주었을 때 그 하객들이 포도주를 먹고 있는 걸 보니까 어떻게 했는지를 아니까 여러분 이 종들이 알잖아요. 아, 이건 정말 놀라운 기적이라는 걸 알죠. 근데 거기에 마시는 하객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물 항아리에 있는 이 물을 하객에게 떠대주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인가? 아, 그 사람이, 그 종들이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했지. 이런 과연 그 종들이 정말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 물을 떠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떤 물입니까? 집 밖에 돌 항아리입니다. 밖에서 오는 사람 먼지를 털으라고 손발을 씻으라고 떠는 물입니다. 그 물이 깨끗한 물이겠습니까? 계속 주변에 있는 것들이 들어가는 더러운 물입니다. 그래도 손을 씻어야 되니까 더러운 물입니다. 누가 봐도 이름 더러운 물입니다. 그 물을 여러분 떠나주라 할 때, 이 물을 떠나줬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그 물을 마신 누군가가 이 도대체 이렇게 더러운 물을 도대체 누가 떠나왔나? 그것 때문에 채찍에 맞을 수도 있고, 여러분 맞을 수도 있고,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급기야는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주인의 혼인잔치에 완전히 망치게 한 사람을 여러분 그냥 두겠습니까? 그 당시에요. 죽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과연 여러분 이것이 떠나주는 게, 이게 순종하는 게 이러면 이게 쉬운 일일까요? 만약에 여러분 그것을 염두에 둔다면요, 하지 않죠. 거부하죠. 아니면 주인에게 폭로하죠. 아, 주인이 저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그 물을 떠다 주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겁니까? 라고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거를 주인에게 폭로하겠죠. 아니면 자기가 도망치거나. 이 물을 갖다 주면 뻔하게 죽는 걸 아는데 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했다고요? 이 사람들, 이 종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할 수 있었게 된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이 종도 주인의 이 혼인잔치가 잘 되기 원하는 마음이 그 베이스에 깔린 겁니다. 이 혼인잔치가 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마음이 마음에 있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주인이 얼굴이 먹칠하는 것이 되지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지 못하죠. 이 주인을 위해서, 이 혼인잔치를 위해서 자기가 그를 각오하고 순종하는 겁니다. 거기에 헌신과 수고를 드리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이 종이 알잖아요. 아, 예수라는 분이 이 잔치를 위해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다는 거예요. 그들의 순종과 헌신이 풍성한 잔치를 위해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수고와 노력이 작고 미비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때 그것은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 노력과 수고가 나를 위해서 사용할 때는 그것은 의미 없는 일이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그건 너무나 귀한 겁니다. 내가 잘한다고 되나, 내가 참는다고, 내가 고생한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은 분명히 그 수고와 노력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 욕망을 위해서 했을 겁니다. 그러니 그 수고가 의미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면요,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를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주님은요 너무 귀하게 여기시죠.
그 참음과 수고와 노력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의 풍성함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되기 위하여서는 그것을 위해서 내가 참고 수고하는 노력과 헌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보면요, 몰래 넣은 누룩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다고 합니까? 33절에 보니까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전부입니다. 가루 소만이 되는 100명이 넘는 그 어마어마한 양에 있는 반죽을 전부, 한 1분도 아닙니다. 전부 부풀게 하는 여러분 누룩이 되었다. 시간의 문제인 거죠. 시간이 지나면 그 전부를 부풀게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무엇이요? 그 여인의 헌신과 수고. 오늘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시간일 따름입니다. 그것이 전부를 부풀게 하는, 변화시키는, 바꾸는 것이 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이 가득한 큰 솥의 물을 젓가락 하나로 그 물을 돌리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면 그 많은 물이 젓가락 하나로 돌아갑니까? 젓가락 하나 좀 오만하잖아요. 그 뭐 젓는다고 그 큰 물이, 솥의 물이 이러면 돌아갈까요? 해보지 않는 분은 모르죠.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죠. 어떤 분은 그냥 듣고 그냥 끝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요, 들으면 그냥 해봅니다. 젓가락 가지고 정말 큰 이 냄비에 물을 담아가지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물을 전체 돌릴 수 있을까? 젓가락 하나로요? 두 가지죠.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 두 가지만 해보십시오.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그러면요, 처음에는 미동이 없는데, 처음에는 별로 변화가 없는데 계속하면요, 이 젓는 방향으로 물이 전체 돌아갑니다. 나중에는요, 완전히 돌아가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하는 헌신과 수고와 노력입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하면요, 전체 물을 움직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한다고 잘 되나? 여러분이 똑같은 것으로 계속해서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움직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영적인 질서를 바꿔놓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소망하면서 하는 여러분 헌신 아닙니까? 여러분 배우자를 위한 칭찬과 격려, 그 한마디, 그걸 받지 못한 배우자는 그걸 인정하지는 않죠. 저 사람이 나를 지금 놀리나, 지금 나에게 그냥 하는 이야기인가 안 믿죠.
계속 해보십시오. 그 사람의 어떤 반응이 상관없이 계속 해보십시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해보십시오. 계속하면요, 점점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한두 번 하고 그 사람의 반응이 안 되는 거 보니까 포기해서 그런 거죠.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될 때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 영혼을 향한 그 말 한마디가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나의 속을 풀기 위한 그 말들은 독화살이 되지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한 그 말 한마디는 여러분 능력의 말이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심령이 깊숙한 데 꽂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러면요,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이 동하는 겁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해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능력의 말이 되는 겁니다. 내 감정을 풀기 위한 말 하면 안 되는 그 한마디 자체가 아이를 죽이는 거죠. 그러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야, 너 그래도 교회를 가야지. 그래도 하나님 믿어야지. 야, 내가 하나님 믿어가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게 됐는데 너도 그걸 아는 날이 올 거야. 그때까지 해야 된다. 권면과 계속 해보십시오. 끊임없이 해보십시오. 마음이 움직입니다. 여러분의 그 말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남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주역인 겁니다. 주인공입니다. 그러기에 너도 이 여인처럼 그 가루 서말이 되는 100명이 넘는 그 잔치를 풍성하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네가 헌신해라, 수고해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빗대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 얼마나 귀합니까? 그걸요, 누군가에 인정받기 위해서 하면요, 그게 짐이 되어버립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을 바라보면서 할 때는요, 그게요, 괴로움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십시오. 하나님의 기뻐함을 위해서 여러분 헌신하고 노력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남이 안아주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인정 안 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왜 사람을 바라보면서 삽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을 다 할 때, 계속 할 때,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분위기가 바뀌어지고 삶이 바뀌어지고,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내가 나만 왜 이렇게 헌신하고 내가 수고해야 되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을 내가 세우기를 위한 목적으로 헌신과 수고한 그 수고가 하나님이 받으시고, 오늘 말씀처럼 그 전부를 부풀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 함께 이 시간 고백합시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주역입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하는 말 하지 말고요, 계속해서 여러분 고백하고 선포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마음 주실 줄 믿습니다.